단국대 사학과의 전덕재 교수입니다. 오늘은 신라 하대의 신라의 멸망 과정을 알아볼까 합니다. 신라는 크게 상대, 중대, 하대로 나누고 있죠. 하대는 쇠퇴기 또는 멸망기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하대에 이르러 귀족들 간의 권력투쟁이, 권력투쟁이 격심해지고, 그리고 농민들의 생활이 어려워져서 그들이 도적이 되어 봉기하는, 즉 벌떼처럼 일어나는 사례가 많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진성여왕 삼 년, 즉 팔백팔십구 년부터 전국적으로 농민들이 항쟁을 하면서 신라는 멸망의 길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이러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오늘 신라 말기의 역사를 살펴볼까 합니다.
중대에서 하대로의 전환. 하대의 시작을 연 왕이 바로 선덕왕, 이름은 김양상입니다. 김양상이 왕위에 즉위하는 과정, 그것은 바로 중대에서 하대로의 전환 과정과 일치하겠죠. 경덕왕을 이어서 혜공왕이 왕위에 즉위합니다. 어린 나이에 즉위했기 때문에 그의 어머니 만월태후가 섭정을 합니다. 섭정을, 섭정을 하는 기간 동안 나라가 크게 어지러워지죠. 혜공왕대에 여러 번에 걸쳐서 권력 다툼이 일어나는데요. 아마 이것을 이렇게 나라가 어지러워졌다라고 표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칠백육십팔 년 대공이라고 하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켜서 삼십삼 일 동안 왕궁을 포위했다고 전합니다. 이 내용은 삼국사기에 전하는 것인데요. 그런데 삼국유사에서는 대공이 반란을 일으켰을 때 구십육 각간이 전국에서 서로 싸워서 난리가 석 달이나 지나서 끝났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사서인 신당서에는 칠백육십팔 년부터 칠백칠십 년까지 삼 년 동안 재상들이 서, 서로 권력 다툼을 벌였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마도 칠백육십팔 년 대공이 반란을 일으킨 이후부터 칠백팔십 년까지 귀족들의 권력 다툼이 지속된 것을 반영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칠백팔십 년에 김융이라고 하는 사람이 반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아마도 이때 김유신 후손들이 이 반란에 개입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삼국유사에 전하는 설화에 의하면 김유신의 영혼이 김유신 무덤에 나, 무덤에서 나와서 미추왕릉을 찾아가서 미추왕 앞에 가서 통곡하는 내용이 전합니다. 김유신은 이렇게 얘기하죠. 제가 생전에 이 나라를 지키고 삼국을 통일하는데 온몸을 바쳤다. 그리고 죽어서도 이 나라를 수호하는데 몸과 마음을 다 바치고 있는데 지난 칠백팔십 년 김융의 반란 때 자신들의 후손이 아무런 죄도 없는데도 많이 피해를 당했다. 나는 억울해서 더 이상 경주에 머물를 수, 머물를 수 없다. 다른 곳으로 떠나겠다라고 하소연합니다. 미추왕이 김유신의 영혼을 잘 달래어서 다시 김유신의 무덤으로 돌아가게 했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이 설화를 통해서 김융의 반란이 일어났을 때 김유신의 후손들이 거기에 개입해서 큰 화를 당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혜공왕은 김경신이라고 하는 사람을 보내서 김유신의 후손들을 무마했다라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혜공왕은 칠백팔십 년에 김지정의 반란의 와중에 돌아가십니다. 아마도 김지정이 반란을 일으켜서 왕궁으로 쳐들어가서 혜공왕을 시해하고 잠시 동안 왕위에 올라, 올랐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나 김양상과 김경신이 군대를 이끌고 김지정을 제거함으로써 김지정의 반란은 끝나게 됩니다. 물론 다른 기록에는 김양상과 김영, 김경신이 혜공왕을 죽였다라고 하는 내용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느 것이 맞는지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만은 아마도 김지정이 반란을 일으키는 와중에 혜공왕을 시해, 즉 살해했다라고 보는 것이 정확한 것 같습니다. 어쨌든 혜공왕이 아들이 없었기 때문에 김지정의 반란을 진압하는 데 큰 공을 세운 김양상이 그 뒤를 이어서 왕위에 즉위합니다. 이 사람을 바로 선덕왕입니다. 선덕왕은 성덕왕의 사위였지만은 태종 무열왕계는 직접적으로 혈통이 연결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는 내물왕의 십 대 손이라고 주장을 하였던 것이죠. 왕통이 태종 무열왕 직계에서 내물왕 방계로 바뀌었던 것이죠. 그래서 신라 사람과 그리고 삼국사기를 편찬한 사람 모두 이때 중대에서 하대로 바뀌었다.